이번 시간은 유리수 계산의 활용 시간입니다. 정수와 유리수 단원의 여러 문제들을 풀다 보면 수직선과 그 위의 점 사이의 거리를 유리수의 혼합 계산을 활용하여 접근하는 문제들이 가끔 등장합니다. 수직선 위에 점들 사이 거리에 관한 개념과 유리수 계산을 활용하는 다른 문제들을 살펴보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 이 단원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수직선이 있습니다. 점 A를 나타내는 점의 숫자를 small a, 점 B를 나타내는 점의 숫자를 small b라고 해보겠습니다. 어떤 점 P가 두 점 A, B의 한가운데에 있다고 하면 이렇게 A와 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위치에 점 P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수직선에서는 오른쪽에 있는 수가 왼쪽에 있는 수보다 큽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라고 한다면 오른쪽에 있는 점을 나타내는 수에서 왼쪽에 있는 점을 나타내는 수를 그대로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오른쪽에 있는 B에서 왼쪽에 있는 A를 뺀 비 마이너스 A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두 점 에이피 사이의 거리는 이 거리의 절반이니까 비 마이너스 A의 이분의 일을 곱해준 이런 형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점 피에이치를 이것을 통해 나타내 본다면 A에서 비 마이너스 A 곱하기 이분의 일만큼 오른쪽에 있으니까 더해서 이런 방식으로 나타내거나 B에서 에이피 사이의 거리만큼 또 왼쪽에 위치 있으니까 이것을 빼서 이런 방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삼 등분하는 점을 구해본다고 한다면은 우선 두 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small b 마이너스 small a로 표현하고 A에서 Q까지의 거리는 삼 등분점이니까 삼분의 일을 곱한 숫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점 Q가 나타내는 숫자는 A에서 두 점 에이큐 사이의 거리를 더한 만큼을 쓰거나 B에서 두 점 에이큐 사이의 거리를 두 배한 만큼, 그러니까 삼분의 이가 곱해지겠죠. 이만큼을 왼쪽으로 갔으니까 뺀 이런 형태가 점 Q를 나타내는 숫자가 됩니다. 점 R을 나타내는 점도 마찬가지겠죠. B를 나타내는 점에서 이만큼에 빼거나 아니면 A를 나타내는 점에서 이만큼을 더한 형태, 이런 숫자 계산의 형태를 이용해서 수직선 위에서 이렇게 유리수 계산을 활용하여 특정한 점이 나타내는 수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밖에 유리수의 혼합 계산의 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어진 상황에 맞게 유리수의 계산식을 세우고 계산한 뒤에 그대로 문제에 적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관련된 예제 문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십사 번입니다. 두 유리수 A하고 B가 있을 때 이렇게 특정한 기호를 통해서 연산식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의 상황에 맞게 그대로 식을 적용시켜 봐야겠죠. 자, 가로가 있기 때문에 가로 안에 있는 걸 먼저 계산해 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팔분의 일과 연산식 그대로 쓰고, 자, 이 기호가 있다면은 곱하라고 돼 있죠. 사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해줍니다. 그럼 마이너스 팔분의 일은 그대로 있고 사분의 일과 삼분의 일을 곱하면 십이분의 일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계산은 앞의 숫자하고 뒤의 숫자를 더한 것분의 일인데 분수는 분자 나누기 분모의 형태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분자 나누기 분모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것을 여기 아까 계산했던 식에다가 다시 적용해 본다면 일 나누기 마이너스 팔분의 일 플러스 십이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가로 안을 먼저 계산하면은 통분해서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삼 더하기 이십사분의 이로 고칠 수가 있을 것이고 일 나누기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면 되겠죠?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십사로 고칠 수 있고 이 계산식의 결과는 마이너스 이십사가 됩니다. 따라서 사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오 번 문제입니다. x가 이 초과 사 미만인 수일 때 다음 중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을 뿐 어떤 숫자인지 모르는 상태죠. 그럴 때는 x의 조건에 해당되는 숫자를 하나 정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x를 삼이라고 한번 해보죠. 그렇다면은 x의 제곱은 삼의 제곱과 같기 때문에 구랑 같은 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엑스는 이 곱하기 삼과 같기 때문에 육이라고 할 수 있겠죠. x의 세제곱은 삼의 세제곱이 되기 때문에 이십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x세제곱이 이십칠이었으니까 여기는 이십칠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오 번은 절대값 x, 절대값 삼의 결과는 삼이 되기 때문에 여기 숫자들을 전부 비교해 봤더니 이십칠이 가장 큰 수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가장 큰 수가 될 수 있는 것은 삼 번입니다. 다음 사십육 번 문제입니다. 수직선이 나와 있고 P라는 점이 A라는 점과 B라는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점 P가 나타내는 수를 구하는 게 문제의 정답이 되겠죠. 자, 먼저 A하고 B 사이의 거리를 구해줍시다. 수직선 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오른쪽에 있는 숫자에서 왼쪽에 있는 숫자를 그대로 빼주면 됩니다. 삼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분의 사를 하면 되고 자, 뺄셈은 덧셈으로 고치고 뒤에 있는 부호를 바꾸면 되겠죠? 삼분의 일 더하기 구분의 사를 하면 되는데 분수의 계산이니까 통분해 줍시다. 통분을 해서 계산하면 구분의 칠이 A와 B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그러면 A하고 P 사이의 거리는 구분의 칠을 이로 나누면 되니까 이분의 일을 곱해줘서 십팔분의 칠이 A와 P 사이의 거리가 됩니다. P라는 점은 A라는 점으로부터 십팔분의 칠만큼 오른쪽에 떨어져 있는 숫자니까 A라는 점이 나타내는 수 마이너스 구분의 사에서 십팔분의 칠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했으니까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계산해주면 통분해서 마이너스 십팔분의 팔에다가 십팔분의 칠을 더한 것이 되니까 마이너스 십팔분의 일이 점 P가 나타내는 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십육 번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십팔분의 일입니다.